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이 새벽 미명에 오늘 하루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게 은혜 주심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삶평생토록 살아갈 때 우리가 세상 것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삶으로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주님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그 말씀이 우리가 살아가는데 우리의 힘이 될 수 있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말씀을 붙들므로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이 험하고 힘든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가는 힘이 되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이 새벽 제단에 주님께 기도하며 말씀을 들으며 나아갈 때 주님 이 시간에 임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모든 시간 주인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시간 가운데 하나님 풍성한 은혜로 날마다 채워가 주실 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하 9장 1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9장 1절에서 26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불러 이르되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기름병을 가지고 그의 머리에 부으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지니라 하니, 그가 이르러 보니 군대 장관들이 앉아 있는지라. 소년이 이르되 장관이여, 내가 당신에게 할 말이 있나이다. 예후가 이르되 우리 모든 사람 중에 누구에게 하려느냐 하니 이르되 장관이여 당신에게니이다 하는지라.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하며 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과 같게 할지라. 예후가 나와서 그의 주인의 신복들에게 이르니 한 사람이 그에게 묻되 평안하냐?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대에게 왔더냐? 대답하되 그들이 그 사람과 그가 말한 것을 알리라 하더라. 무리가 각각 자기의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는 왕이라 하니라. 아람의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울 때에 아람 사람에게 부상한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던 때라. 예후가 이르되 너희 뜻에 합당하거든 한 사람이라도 이 성에서 도망하여 이스라엘에 알리러 가지 못하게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 망대의 파수꾼 하나가 서 있더니 예후의 무리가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내가 한 무리를 보았나이다 하니 요람이 이르되 한 사람을 말에 태워 보내어 맞이하여 평안하냐 묻게 하라 하는지라. 다시 한 사람을 말에 태워 보내었더니 그들에게 가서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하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네게 상관이 있느냐? 내 뒤를 따르라 하더라.
요람이 이르되 메우라 하매 그의 병거를 메운지라. 이스라엘 왕 요람과 유다 왕 아하시야가 각각 그의 병거를 타고 가서 예후를 맞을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토지에서 만나매 요람이 곧 손을 돌이켜 도망하여 아하시야에게 이르러 아하시야여 반역이로다 하니 예후가 그의 장관 빗갈에게 이르되 그 시체를 가져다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밭에 던지라. 내가 기억하려니와 이전에 너와 내가 함께 타고 그의 아버지 아합을 쫓았을 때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그의 일을 예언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제 나봇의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이 토지에서 네게 갚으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의 시체를 가져다가 이 밭에 던질지니라 하는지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드디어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서 예언해 주신 그 말씀, 아합의 집안 오므리 왕조를 이제 심판하시겠다는 그 말씀이 오늘 본문에서 이루어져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앞에 나왔던 열왕기상 19장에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찾아가셔서 예후를 새로운 왕으로 세우셔서 아합을 심판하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에 그 예언대로 오늘 예후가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다라고 그렇게 평가되었던 아합의 집안, 아합의 아들 요람을 그렇게 징벌하는 모습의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이 아니라 그 징벌의 모습의 핵심적인 모습에 보시면 25절과 26절에 이 말씀은 앞에 열왕기상 21장에 나왔던 아합이 나봇을 죽이고 포도원을 빼앗았을 때 그 죄악의 심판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말씀을 그대로 행하시며 그렇게 그 하나님이 처음 예언했던 대로 그렇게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복된 사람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복된 사람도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 가시지만 또한 하나님과 멀어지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자 하는 그런 악한 사람들도 하나님 뜻대로 그 뜻대로 세워가시고 이루어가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 보시면 그것을 어떻게 이루어 가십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스스로 하나님 뜻대로 그것을 세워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 스스로가 그렇게 역사하시며 세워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런 분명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사용하시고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은 그 사람이 능력이 대단히 많고 하나님의 그 사역을 감당하기에 충분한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러한 능력을 행하는 사람 또한 하나님이 그 사람을 아무것도 없고 준비되지 못한 사람을 부르시고 세우셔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에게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세워가시는 것이지 그 사람이 처음부터 준비되어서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목회자들이 그러한 이야기들 많이 합니다. 목회자들이 설교할 때 목회자들뿐만이 아니라 설교자들뿐만이 아니라 많은 신앙인들이 내가 성경을 많이 배우고 내가 성경을 많이 알아서 내가 나의 능력으로 성경을 가르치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설교를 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하나님의 설교자, 하나님의 사람은 내가 성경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나를 통해 말하게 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때로는 많은 사람들이 내가 지식을 가졌기 때문에 내가 교회에 오래 다녀서 내가 하나님 말씀을 많이 알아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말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착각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은 내 뜻대로 하나님 말씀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 나는 부족하지만 내가 더 겸손히 내려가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게 하는 그런 순종의 사람이 되어야 됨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그 하나님 말씀 자체에 생명력이 있고 그 말씀이 살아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말씀하는 거, 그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대단하거나 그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 그 자체에 위대한 능력과 은혜가 거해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시고 생명력 있는 그런 말씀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설교자들이 그렇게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아무리 설교자가 지식적으로 뛰어나고 잘 준비하고 열심히 설교를 준비해도 그 설교에 내가 담겨져 있고 나의 자랑과 나의 모습이 나타난다면 결코 그 설교에는 은혜가 끼칠 수 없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도리어 우리가 준비는 조금 부족할지라도, 준비는 조금 그 설교를 준비하는 모습은 미흡할지라도 내가 아니라, 나의 능력이 아니라, 나의 중심이 아니라 나의 그 부족한 전하는 그 설교의 말씀에 성령님이 역사하시고 성령님이 우리의 입술을 친히 주장하실 때 그 설교가 도리어 성도들에게 은혜를 끼치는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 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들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말씀이 우리를 통해 우리를 사용하셔서 역사하시고 세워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시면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가 하나님의 뜻을 세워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스스로 그렇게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그 말씀, 예언의 말씀대로 그렇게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에게 그렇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엘리사는 요람이 아닌 새로운 왕으로 예후를 기름 부으며 그렇게 왕으로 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갔다면 도리어 더 그러한 존중을 받고 그렇게 인정받는 것이 더 나았을 것인데 자신이 아니라 누구를 보냅니까? 젊은 제자를 보내고 있습니다. 아직 선지자 생도에 불과한 그러한 선지자 후보생을 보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한 기름 붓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당시에 많은 선지자들이 일반 사람들과 함께 살아간 것이 아니라 그들이 그런 일반 사람들과 구별되어서 따로 집단을 이루어서 그렇게 살아갔던 사람들이 바로 선지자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이 열왕기 하에서 나오는 엘리사의 제자들은 자신들만이 함께 모인 선지동산을 이루어서 그 공동체를 이루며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선지자로서 훈련받으며 그렇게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털옷을 입고 머리 중앙을 전에 2장에 말씀드릴 때 말씀드린 것처럼 머리 중앙에 대머리처럼 머리를 깎아서 평범하지 않는 모습으로 다른 사람들과 구별되어서 살아갔던 사람들이 바로 선지자입니다. 열왕기상에서 엘리야가 털이 많았다라고 표현하는 것도 그 관조에도 그렇게 나옵니다. 진짜 털이 많았던 게 아니라 털옷을 입고 자신들이 선지자라는 것을 나타내 보인 모습이 바로 털옷에 입었던 모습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구별되고 다른 사람들과 섞이지 못하고 그렇게 자신들만 이루어서 살고 좀 다른 사람들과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 모습에 높은 지위에 있거나 많은 권세를 가진 사람들이 이 선지자들을 무시하거나 그들을 종종 그렇게 천대하는 것을 우리는 발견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그렇고요. 앞에 나왔던 사무엘상 10장에 보시면 사울에 대한 말씀을 이야기할 때 사울 또한 그가 예언자였는가라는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10장 후반부에. 그 말씀은 사울이 왕이 되기 전에 사울을 칭찬하기 위해서 한 말씀이 아니라 사울을 조롱하기 위해서 한 말이 바로 그러한 말입니다. 사울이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언을 할 때 사람들이 사울 또한 예언자인가라고 했던 말이 사울과 같이 그 집안이 대단한 집안이고 많은 그 귀족에 속한 그러한 사람이 저 천대받고 낮은 곳에 속한 저 선지자들과 같이 예언하는 그 모습에 그 집안을 조롱했던 말이 바로 그 사울에 대한 평가의 말이었습니다.
여러분, 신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례 요한이 어떤 모습으로 살았습니까? 털옷을 입고 사람들이 잘 먹지 않는 그러한 것을 음식으로 먹고 광야에서 지내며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렇게 다르게 살아갔던 그 모습에 왕이나 많은 권세가들이 이 세례 요한을 미워하거나 그를 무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특히나 오늘 예후의 기름 부음 받은 이 예후가 기름 부음 받을 때 엘리사가 아니라 그의 젊은 제자를 보내면서 그 또한 그렇게 대접을 받고 그렇게 조롱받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11절에 보시면 이 젊은 선지자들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그 신하들이, 그 신복들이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에게 왔더냐라고 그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선지자들 무시하고 평가절했던 사람들이 이 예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결국 어떻게 그들이 행동을 합니까? 비록 그 말을 전한 사람은 자신들이 무시하고 그렇게 평가절했지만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기름 부음에 대한 그 말씀을 보고 결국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예후를 새로운 왕으로 그렇게 인정하며 그렇게 선택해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듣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처음 이 예후의 말을 들은 사람은 예후의 신복, 예후의 신하들이 아닙니다. 11절을 보시면 그의 주인의 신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이 신하들은, 이 신복은 요람 왕의 신복, 요람 왕의 신하들이었다는 겁니다. 예후의 이 기름 부어 받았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이것을 반란으로 보고 예후를 적대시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순히 요람을 반대하는 일, 요람을 배반하는 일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요람을 심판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새로운 왕으로 예후를 선택하셨다라는 그 말씀에 지금 왕의 신하들 또한 이 예후를 인정하고 그를 왕으로 세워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는 사람은 그 사람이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특별해서 그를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을 하나님 그렇게 쓰시기를 원하고 그러한 사람을 하나님은 사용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많은 주석이나 설명에 보면, 이 자료들에 보면 선지자들, 예언자들은 특별하고 대단한 능력, 집안이 대단하거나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선택한 것이 아니라 미천하고 천대받고 가장 낮은 자리에 있었던 그 사람들을 하나님이 선택하고 계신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에서도 가시면요, 신약에서 보면 신약성경 복음서에는 그러한 설명들은 없지만 예수님께서 12제자를 선택하실 때 그 선택한 기준이 흔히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대단한 능력, 높은 지위, 그러한 사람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낮고 천한 사람, 사회적으로 부족하고 천대받고 연약한 사람들을 주님께서 부르셔서 자신을 비워내고 하나님 것으로 채울 수 있는 그러한 겸손한 사람을 주님이 그렇게 선택하시고 세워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서 비워내지 못하고 그것을 욕심부리고 자신의 뜻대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을 비워낼 수 있는 그 낮은 사람, 그 연약한 사람으로 그렇게 주님이 선택하시고 세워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 믿는 자들뿐만이 아니라 믿지 않는 자들까지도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세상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그러한 참 하나님이 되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 모두는 그 하나님 섭리 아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하는 그러한 하나님 백성들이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비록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일지라도 그 모든 것이, 이 세상 모든 만물이 하나님 뜻대로 다스리시며 하나님 뜻대로 그렇게 세상을 운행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기에 혹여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 가운데 세상의 악함들을 통하여 세상의 악한 존재들에게 그러한 억울하고 불의한 일들을 당하여 마음이 힘들고 어려운 그런 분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먼저 내가 나의 방법, 나의 중심으로, 나의 생각으로 그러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장 먼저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참사람으로 살아가 하나님 뜻대로 그 억울함을 해결하시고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그 은혜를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귀한 거룩한 성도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설 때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의 그 어렵고 그 억울함들을 갚으시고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이 다윗의 편에 서 주셨습니까? 다윗이 시편에 보면 하나님은 내 편이 되어 주셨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편이, 하나님이 다윗의 편이 되어 주었던 것은 그 다윗의 행적들을 자세히 살펴보시면 하나님이 다윗의 편으로만 그냥 서신 것이 아니라 다윗이 그의 모든 행적 속에서 다윗이 먼저 하나님 편으로 살아가고자 그렇게 노력하고 헌신하며 살아갔을 때 결국 하나님이 그 다윗의 모습을 아름답게 보시고 다윗과 함께 하시고 다윗의 편에 그렇게 역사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그분께서 하실 말씀을 이루어 가시고 하나님 뜻대로 그렇게 행하심을 우리가 믿고 오직 하나님 뜻대로 악인들은 심판하시고 하나님 편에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하나님 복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으로 갚아주심을 믿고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성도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 뜻대로 그렇게 우리를 다스리시고 이 세상의 악함을 물리쳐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만드시고 세워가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으며 우리가 이제 세상 편에 서거나 내가 나의 필요한 것, 나의 이득의 편에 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고자 그렇게 다짐하고 노력하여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세워가시고 만들어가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함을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귀한 거룩한 성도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그 신실한 성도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 삶에 하나님의 그 풍성한 은혜와 복으로 날마다 갚으시고 채워가 주실 줄 믿습니다. 아무쪼록 그 은혜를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귀한 거룩한 성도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 예후를 통해 하나님이 예언하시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던 그 아합 왕의 가문, 아합 왕의 집안 요람을 심판하시고 그를 책망하시며 그에게 하나님이 예언하셨던 그 벌을 내리시고 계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어 가시고 세상의 악을 심판하시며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을 복되게 하시는 하나님이 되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우리 뜻대로 사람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뜻을 만들어가고 하나님의 뜻을 바꾸어 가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렇게 순종하며 헌신하면서 살아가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복된 자녀로 세워가시고 만들어가시는 그 거룩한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는 우리 귀한 모든 성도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우리가 주님의 복된 가정, 복된 성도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러한 성도로 살아가기 위하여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 우리 가슴에 새기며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기를 노력하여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칭찬받는 그러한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 귀한 모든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주님, 오늘 하나님께 우리의 소원들을 가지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온 많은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 소원의 기도 제목들 하나하나 헤아려 주시고 그 기도 제목을 온전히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 가심을 믿고 의지하여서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들이 하나님의 선한 방법으로 그렇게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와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 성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특별히 환우들 가운데 주님 찾아가 주시고 위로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만지심으로 회복함을 얻는 우리 귀한 우리 시민교회 모든 성도 지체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의 어려움, 직장의 어려움들 겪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 주님께 아뢰고 기도하며 주님께 부르짖을 때 그 문제 주님 해결하여 주시고 주님이 살아계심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역사하심을 날마다 경험하는 우리 귀한 거룩한 성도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 하루도 그렇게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신 그 말씀 뜻대로 우리가 살아가고자 노력하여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그 풍성한 복으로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가는 오늘 귀한 하루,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삶 평생토록 동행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